네, 반갑습니다. 울산 부동산 정보 채널의 임소장입니다. 에, 오늘은 선바위 지구의 두 번째 이야기로 교통관리 방안에 대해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울산시가 선바위 지구를 발표를 하면서 향후 범서읍에 집중되는 교통 인프라 확충에 대해 언급을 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아, 이십사 번 국도의 확장 계획이고요. 두 번째가 아, 이십사 번 국도 우회 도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범서 두동간 시설 도로 계획입니다. 현재 구도심에서 신도심, 그러니까 서부권으로 넘어가는 도로는 사 차선인 이십사 번 국도가 유일합니다. 사실상 지금도 교통 혼잡도가 높은 도로이고요. 앞으로 선바위 지구가 형성될 시점인 이천삼십 년에 인구 십오만이 이용할 주도로이기 때문에 해결 방안이 시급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울산시에서 신도심과 기존 도심의 이십사 번 국도의 확장과 집중될 교통량을 분산시키기 위해 우회 도로를 계획하고 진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번 국도 우회 도로를 먼저 살펴보면 이 도로는 다운 택지개발지구가 지나가는 십사 번 국도를 시작하여 구영리 시가지를 지나 입암리 선바위 지구를 관통해 유니스트 우측 임야를 지나 언양 송대리 이십사 호선과 연계하는 전체 길이 십사 점 사 킬로미터 사 차선 도로이며 사업비는 오천사백억 규모의 사업입니다. 사실 이 사업은 이천십육 년 상반기에 용역비 팔억을 들여 타당성 검토와 기본 설계 용역을 일부 진행했던 사업이고요. 이 사업이 초기 단계에서 진행되지 않았던 이유는 아, 재정적인 부분이 제일 크, 컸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울산시에서는 국책사업으로 진행시키려 했을 테고요. 아, 그리고 기재부에선 반려를 했겠죠. 아, 그리고 이번 사업 또한 문제는 사업비입니다. 신종 코로나로 지역 경제가 얼어붙은 상황에 국비 없이는 불가능한 사업으로, 어, 분류되는 이유 때문이죠. 그래서 울산시 계획은 국도의 지선 지정이었습니다. 아, 국도의 지선 지정은 고속국도 또는 국도의 본선과 그 인근의 도시, 항만, 공항, 산업도시, 물류시설 등을 직접 연결해 도시의 접근성을 향상시키거나 어, 교통물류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는 도로를 말합니다. 어, 국가적 물류를 위한 도로는 개설 비용을 국가가 전액 부담하기 때문에 아, 사업에 대한 설치 부담을 덜 수가 있겠죠. 아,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에 울산시에서 제시한 지선 지정이 기재부에서 반대하여 좌절되었습니다. 이에 울산시는 서사지구와 유니시티 인근 국도 이십사 호선을 연결하는 도로를 아, 신설하거나 이십사 호선인 언양 신삼호교 구간을 아, 국도 지정을 폐지하여 광역시도로 전환을 하고 우회도로를 이십사 번 국도로 지정하는 방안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 기존 이십사 호 국도의 관리를 시가 부담하는 대신에 오천사백억에 달하는 우회도로 설치 비용을 덜게 된다는 계획입니다. 아, 그리고 일부에선 울산고속도로, 아, 무거에서 언양고속도로를 일반 도로로 전환해, 아, 통행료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아, 대안을 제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같은 사례로 경인고속도로는 천구백육십팔 년에 개설돼 이천십칠 년에 일반 도로로 바뀌었는데 울산고속도로는 거의 비슷한 시기에 건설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일반 도로로 전환되지 않고 있고, 울산고속도로는 국내 고속도로 중 가장, 아, 높은 이익을 내고 있으며 통행료 총액이 해당 도로의 건설비 유지비를 초과할 수 없다는 규정이 있는데 이를 적극 개진하여 일반 도로로 전환될 수 있도록, 어, 노력해야 한다고 거듭 촉구했다고 합니다. 아, 할 수만 있다면 이 대안이 울산시로서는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어, 개설에 대한 시간적 부담과 비용에 대한 부담을 한꺼번에, 에, 덜어낼 수 있는 방법이 될 테니까요. 어, 범서 두동간 시설 도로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 현재 범서에서 두동으로 넘어가는 도로는 군도 삼십일 호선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도로는 지형상 급경사와 선형 구간이 많고 특히 겨울철 눈비로 인한 결긴 구간으로 도로 상황이 매우 열악한 상태입니다. 아, 그래서 울주군에서 이천십사 년부터 재정을 투입해 선형 개량 공사를, 어, 진행 중에 있으며 사업비가 약 구십억 공사이며 현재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다, 있습니다. 어, 기존 도로인 군도 삼십일 호선의 한계는 구부러진 구간은 개선시킬 수 있으나, 아, 지형적인 부분인 양쪽 높은 임야로 인한 응달과 급경사는 개선의 한계가 있습니다. 아, 차후 인근 도시개발로 인한 교통량이 급격하게 늘어가, 늘어날 것을 대비해 울주군에서 신설도로를 계획하고 있고요. 이 도로가 개설이 되면 기존 위험한 호곡의 도로보다 신설도로가 주 도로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교통량이 집중될 것이고요. 그래서 울주군에서 최초 이 차선 계획에서 아, 교통량을 감안하여 도로폭을 넓힐 계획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투자 팁을 드린다면 아, 이십사 번 국도 확장과 아, 이십사 번 우회도로는 차량을 위한 도로입니다. 아, 지나가는 도로죠. 아, 그런데 범서 두동간 신설도로는 마을을 위한 도로라고 아, 표현을 하겠습니다. 아, 이 도로가 개설이 된다면 주변 토지 가격에 많은 변화가 있을 겁니다. 자연을 테마로 한 음식점과 커피숍이 들어설 입지이기도 하고요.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범서 두동간 신설도로는 두동 타운하우스 그리고 두동 아이씨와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아, 각각의 사업의 존폐가 전체 사업의 영향을 줄 것이고요. 아, 울산시와 울주군의 재정 상황 또한 코로나로 인해 좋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아, 하지만 그동안 교통 인프라가 열악했던 두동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는 것만은 아, 분명을 합니다. 아, 오늘은 이것으로 어, 마치고 다음에 또 어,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